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생각을 많이 하고 정말 어렵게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합동교단의 증경부총회장님, 장로부총회장님을 지내셨죠. 뿐만 아니라 합동교단지 기독신문의 대표를 맡으셨던 남상훈 우리 장로님의 그 아내 박정자 권사님이 이십팔 년 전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병상에 있었는데 약 두 달 전에 그 병세가 악화되어 삼례 고려병원에 두 달째 입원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생활이 병원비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나와, 나오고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남상훈 장로님은 절 호남 지역에 있지만은 크리, 크리스, 크리스찬답게 공산당 주사파 빨갱이에 아니오하고, 또 합동교단이 우리 그 전광훈 목사님의 그 뭐 약간 그 거친 표현, 잘못된 그 표현, 뭐 전광훈 목사 얘기로는 쪼크라고 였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뭐 이단이다 아니다 막 했을 때에 우리 남상훈 장로님은 또 우리 또 이문화 장로님 등 몇 분과 더불어 그 너알아 티비에 출연해서 애국운동에 그 어떠한 그 합동교단의 그 합동교단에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뭐 교류금지다, 뭐 이단이다, 뭐 말들이 많을 때에도 과감하게 애국운동에 동참하신 귀한 분입니다. 성경을 상고해 볼 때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 이하의 사십육 절에 이렇게까지 쭉 이렇게 보면은 양과 염소의 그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양과 염, 천사와 함께 양과 염소를 가릴 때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가릴 때에 그 우편에 있는 양들이 아이고 우리가 언제 에? 에, 이렇게 예수님 음? 에, 이렇게 그 양으로서의 그런 그 그 자격을 얻었습니까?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아, 내가 주릴 때에 목마, 에, 먹을 것을 주었고, 어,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시게 했고, 어, 내가 어, 옥에 갇혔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봤고, 어, 병들었을 때에 에, 돌아봤다. 또 헐벗었을 때 어, 너희가 옷을 입혔다. 이렇게 그, 그 말씀을 하십니다. 에, 그러니까 아, 그 우편의 양들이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러면서 내가 결단코 소자에게 냉수 한 컵이라도 대접한 그 상을 결단코 잊지 않는다. 그러면서 유일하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행함에 있어 그 믿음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긴 것에 대해서 양과 염소로 나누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그냥 머리로 지식이 아니라, 그래서 사십육 절에 보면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병들고 옥에 갇히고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었을 때 돌아보지 않은 자들은, 그들은 영벌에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돌아본 자들은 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자, 한 것, 어? 그렇게 대접하고 그렇게 한 자, 돌아본 자들은 의인은, 그걸 의인이라고 그러는데 의인은 영생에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어, 특별히 그래서 제가 우리 합동교단과 에, 전광훈 목사님 어렵고 힘들었을 때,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그래도 사람 많이 모이고 또 뭐 헌금도 많이 들어온다고 뭐 차타가 인정하고 있는 이때에 전광훈 목사님이 이단으로 몰리고 각 교단에서 어려울 때에 남상훈 장로님 어, 과감하게 합동 측의 장로님들과 더불어 노하라티비 나와서 같이 동참했다는 거, 뭐 지금 새삼스럽게 뭐 구걸하거나 공치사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었을 때에 함께 앉아 당연히 돌아봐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 합동교단에서도 선거철 돼가지고 돈 싸들고 다니면서 몰래 아름아름 돈 뿌리고 이런 짓 하지 말고 평상시에, 평상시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결단코 그 상을 소자에게 한 그 냉수 한 컵이라도 그 대접한 그 상을 잊지 않으신 그 하나님 앞에 에, 영광 돌리는 그러한 행위를 했으면 음, 합니다. 에, 남, 저도 이 말씀을 드리기에 너무 어렵게 이 자리에 쓴 거 이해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광화문의 그 애국 에, 운동 하시는 분들, 사실 인간적으로 얘기해도 그 장, 장로도 목사도 사람인데 그 아내를 이십팔 년 동안 이 병수발했다는 것, 또 그런 또 두 달 전에는 또 악화가 돼가지고 그렇게 그, 에, 또 그 삼례 고려병원에 입원해서 그 어려움을 알았을 때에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서 어, 제가 에, 에, 합동교단과 광화문 애국운동 또 전광훈 목사님에게 호소하는 것이니, 호소하는 거니까 에, 그냥 허투루 듣지 마시고 주님의 음성으로 어, 들으시고 정말 복, 세상 말로 옛날 부흥사들 말씀대로 복받을 짓 한번 해보세요. 에? 주를 기뻐하실 게 무엇인가 한번 시험해봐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하에도 보면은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드사 은혜 베푸시를 원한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분명히 말씀해 주셨거든요. 신명기 일 장 십일 절에도 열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원하는 이라 그러는데 영적으로 천국 소유지만은 육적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육적으로도 잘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한번 정말 하나님 바라보면 간절한 심령으로 이 남상훈 이 장로님이 처한 이 어려움에 동참함으로 하나님 때는 영광이고 또 해본 자만이 알지만은 구제 선교했을 때에 내 마음이 기쁘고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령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다는 것 말씀을 드립니다. 공산당 주사파 빨갱이랑 싸우다 어려움 당하는 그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적극 도와야 될 줄 압니다. 뭐, 마태복음 육 장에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에 더한다 그러는 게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 예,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는 거 정말 인격적으로 어, 이렇게 그 우리에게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다는 것 에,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시고 어, 예, 썸네일에 계좌번호 올렸으니까 십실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광주에 있는 어, 김종주 목사님이죠. 청교도 일기예요. 그분도 지금 제가 제보를 받았거든요. 에, 지금 그 어, 산소호흡기 중환자실에 있다가 뛰어, 뛰었고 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에, 그랬을 때에 우리 그 뭐 그릇이 크잖아요. 전광훈 목사님 에, 많이 바쁘실 줄 알지만은 비서들을 통해서 에, 우리 저 김종주 목사님 에, 정말 그 한번 도, 돌아보는 그러한 또 어, 김종주 목사님도 한번 돌아보는 그러한 어, 계기가 돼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애국운동, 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애국운동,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영육간에 물 붓듯 어, 부어주시는 어, 복을 부어주시는 그러한 애국운동이 되시기를 바라며, 이번 기회에 합동교단도 구제 선교에 앞서서, 그래서 이 남상훈 장로님을 통한 어려움을 통한 이 구제 선교가 이 한국 교회의 정말 그리스도의 향을 바라는 그 구제 선교의 그 출발점이 돼서 이 민족이의 기독교의 선한 이미지, 한국교의 생태가 보호가 돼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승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자군의 침 마칩니다. 감사합니다.